천연모 이십오만 리터치 십육만 원 재사용 이 점 삼 번 가능합니다. 전국 최저 가격입니다. 두상이 안 커지고 아프지 않아요. 오히려 두상이 더 작아지게 붙여드립니다.
지금입니다.
지금은 전국 어딜 가도 두 가닥 닦기 스킬 붙임머리 붙이는데요. 저희는 이런 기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. 모근이 당기거나 아프지 않게 붙여드립니다. 붙임머리 천연모 맛집 리터치 이 점 삼 번 가능합니다. 삼십 년 경력으로 마무리까지 원장님이 붙여드립니다. 만약 붙임머리 도중 당기고 아프면 붙임머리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한 곳에서 이십오 년 넘게 고객님과 소통하면서 붙이고 있답니다. 붙임머리 소요시간은 마흔다섯 분에서 한 시간 열 분 끝입니다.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입니다. 주말도 미리 예약하시면 가능합니다. 행복하고 늘 건강하길 바랄게요. 유튜버는 이제 시작해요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